첫 번째 받았을 때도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그 이천이십일 년 시즌을 잘 보낼 수 있었는데 또 이천이십이 시즌 시작 전에 또 점검 받을 수 있어가지고 또 기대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
저희 분석 받기 전에랑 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동안은 감으로 좀 알고 계셨을 거잖아요.
네. 네네, 맞 네.
수치가 없었으니까. 이 데이터를 보고 나서의 운동의 방향성이라든가 그 어떤 이제 다른 생각이 좀 드셨을 것 같아요.
네.
여러 가지 복합적인 생각이 드셨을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어, 어떤 제가 느낌으로 받았을 때만 아, 이쪽 부분이 약한 것 같다, 이쪽 부분을 운동을 해야겠다라고 원래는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에스에스티씨에서 정확하게 이제 분석을 받고 아, 어디 부분이 좀 약하다, 어디 부분이 좋다 이런 걸 들으니까 확실히 운동할 때 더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네. 뭔가 구체적인 피드백을 받으니까 장점과 단점을 좀 구분해서 효율적인 운동이 좀 가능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드시나요?
네. 네네. 뭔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어디에서 어디에 힘이 빠지고 어디에 힘이 들어가고 그런 걸 알 수 있으니까요.
네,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여기 뒤에서부터 이제는 더 하나, 둘, 셋 이만큼 힘을 쓸 수가 있는 거지.
네. 아, 네.
그런 게 있을 거야.
네.
음, 음.